네, 오늘은 교과 제10과 시련 중의 온유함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교과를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먼저 이번 주 교과의 기억절 마태복음 5장 5절에 있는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5장 5절에 있는 말씀 우리 다 함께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네. 여러분, 오늘 교과의 제목이 시련 중의 온유함인데요. 이 제목과 같이 이번 우리가 공부하는 교과의 주제는 우리가 어떻게 시련 중에서도 이런 온유한 태도를 나타내 볼 수 있을까라고 하는 그러한 내용을 다뤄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먼저 이 온유함이라고 하는 단어의 의미가 무엇일까요? 사실은 이 온유함이라고 하는 단어 속에 여러 가지 의미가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만 우리의 교과는 이 온유함이라고 하는 단어의 뜻에 대하여 이렇게 정의를 해주고 있습니다. 피해를 볼 때 성내지 않고 인내로서 견디는 것. 그러니까 교과는 우리가 살아가면서 다른 사람들로부터 혹은 내가 다니는 어떤 회사나 어떤 기업으로부터 혹은 국가로부터 우리가 부당한 일을 당하고 또 억울한 피해를 입게 되었을 때에 막 뭐라고 따지거나 성을 내거나 화를 내며 보복을 가하는 것이 아니라 그런 모든 것들을 참고 인내하는 그런 태도가 바로 온유함이라고 정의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온유라고 하는 단어를 우리말 그대로 이렇게 직역을 하면 어떤 뜻이 되는가 하면 이렇게 따뜻하고 부드러운 것, 그러니까 온유, 이거를 의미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부당한 대우를 받았을 때에 막 거칠게 항의를 하거나 강하게 대처를 하는 게 아니라 이 말 그대로 아주 따뜻하고 부드러운 태도로 대처를 하는 것이 바로 온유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이런 세상적인 관점에서 보았을 때에 여러분, 이 온유한 태도가 여러분이 생각하기에 지혜로운 태도처럼 보여집니까? 아니면 이 온유한 태도가 좀 미련한 태도처럼 보여집니까? 네, 여러분, 아마도 세상적인 입장에서 볼 때에 이 온유한 태도는 아주 미련한 태도처럼 보여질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5장 5절에서 산상수훈을 말씀하시면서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은 온유한 자가 되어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온유한 자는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셨을 때에 이 말씀은 당시의 사회적 관념으로 볼 때에 완전히 역설적인 이야기였습니다. 그래서 산상보훈 14페이지에서 엘렌 화이트는 이렇게 기록을 해주고 있습니다. 부당한 대우를 받으면서도 참고 온유한 태도를 보이는 것은 이방인들이나 유대인들이 귀하게 여기는 특성이 아니었다. 모세가 세상에서 가장 온유한 사람이라고 한 말은 그 당시 백성들에게 환영을 받지 못했을 것이다. 그것은 오히려 연민이나 조소를 자아내게 했을 것이다. 여러분, 여기에 있는 이 표현과 같이 예수님 당시의 이스라엘 백성들이나 혹은 이방인들에게 있어서 이 온유한 태도라고 하는 것은 정상적인 사람이라면 결코 가져서는 안 되는 그러한 태도로 여겨졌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누군가가 너무 부당한 대우를 받고도 그것을 참고 인내하고 있다면 사람들은 그러한 자들을 잘했다라고 하는 게 아니라 불쌍한 자들이다라고 여기고 아주 미련한 자들이다라고 당시 사람들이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 시대의 일반적인 세상 사람들의 생각 속에 온유함이라고 하는 태도는 완전히 배제되어야 할 태도이며 아주 연약하고 또 가진 것이 없는 자들이나 하는, 특별히 하나님께 저주를 받은 자들이나 갖게 되는 그러한 태도라고 여겨졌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현대 사회 속에서 이 온유함이라고 하는 태도는 어떤 취급을 받고 있을까요? 여러분, 누군가가 직장 생활을 하고 있는데 그 직장 생활을 하면서 이 사람이 온유한 태도를 나타내 보인다면 여러분, 사람들은 그 온유한 태도를 나타낸 사람을 보고 뭐라고 생각할까요? 아, 저 사람은 정말 착하고 선한 사람이구나 이렇게 생각할까요? 아니면 아유, 미련하고 멍청하며 자기 일도 똑바로 하지 못하는 무능력한 사람이라고 생각할까요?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에서 온유한 자는 미련한 자들로 여겨질 가능성이 훨씬 더 많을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군대에 가서 느끼게 되었던 가장 충격적인 건 무엇이었는가 하면 바로 이 온유함과 관련된 일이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군대에 들어가기 전까지는 거의 대부분이 제 모태신앙이었기 때문에 이 삼육학교라고 하는 틀에서, 그리고 재림교인이라고 하는 이 큰 울타리 안에서 제가 살았었기 때문에 저는 이 온유함이라고 하는 태도를 굉장히 좋은 것이다 라고 이렇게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조금 부당한 대우를 당해도 그게 참는 것이 더 좋다고 생각을 하고, 또 내가 조금 손해를 보더라도 다른 후임들을 지켜주면서 내가 대신 피해를 받는 그러한 일들이 아주 좋은 일이다, 선한 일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저와 마찬가지로 다른 사람들도 자기가 그렇게 살지는 못할지라도 그렇게 온유한 사람들을 좋게 생각할 줄 제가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군대에서 종교와는 상관없이 세상을 살아가는 이 사회 사람들의 이야기를 제가 들어보니까 온유하게 살아가는 사람을 좋게 생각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사실을 제가 알게 되었습니다. 오히려 온유한 태도를 나타내 보일 때마다 군대에서 만난 사람들은 다 그것이 미련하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아직까지도 제 기억 속에 남는 일이 하나 있는데, 제가 이 주제를 가지고 제 동기와 밤이 새도록 토론을 벌인 적이 있었습니다. 과연 온유한 태도를 나타내 보이는 게 좋은 것인가 아니면 미련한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을 저와 저의 동기가 밤을 새가면서 서로 토론을 벌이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저의 생활관에 있었던 모든 동기들 가운데 제 편을 들어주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모두 다 하나같이 온유하게 사는 것은 정말 미련한 것이라면서 이 세상 그 누구도 그렇게 살아가려 하지 않는다고 다 저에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때 제가 무엇을 깨닫게 되었는가 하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에게 있어서 이 온유함이란 완전히 무가치한 일이구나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은 사실은 이 온유한 태도를 가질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진화론을 믿고 자기가 우연에 의하여 태어나게 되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이 온유한 태도란 그저 미련한 것이며 인간이 소유할 필요가 없는 그런 무가치한 태도로 여겨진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당시 사람들의 인식 속에서 완전히 무가치하다고 여겨지고 미련하다고 여겨졌던 이 온유함에 대하여 이야기하면서 오히려 온유한 자가 복이 있으며 온유한 자들이 하나님의 땅을 기업으로 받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온유한 자들은 미련하고 멍청한 자들이라고 이야기할 때에 예수님은 그런 온유한 자들이 복이 있으며 온유한 자들이 천국에 들어갈 것이라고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은 세상의 생각과는 반대로 걸어가는 자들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은 넓은 길로 들어가는 자들이 아니라 좁은 길로 들어가는 자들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은 넓은 문이 아니라 좁은 문으로 들어가야 하는 자들입니다. 세상 모든 사람들이 바보 같다고 이야기하고 미련하다고 이야기하고 조롱과 조소를 보낸다 할지라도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우리가 가야 할 좁은 길로 그저 묵묵히 걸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로 이 온유함은 바로 그러한 우리가 걸어가야 할 좁은 길이 어떠한 길인지를 가르쳐주고 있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다 반대해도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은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온유한 태도를 나타내 보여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모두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가야 할 길이 언제나 넓은 길이 아니라 좁은 길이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이 원하는 길이 아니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이라면 우리가 그 길을 걸어가기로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5장 5절에서 우리에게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을 때에 여러분, 이 말씀 속에는 아주 특별한 의미가 하나 들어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무엇인가 하면 바로 하나님의 자녀 혹은 하나님의 가족이 되는 일에 관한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온유한 자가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라고 말씀하셨을 때에 이 기업이라고 하는 말은 유산 혹은 상속을 의미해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유산 혹은 상속받는 것은 어떤 자들이 물려받는 것입니까? 그냥 아무도 모르는 서로 관계가 없는 사람들이 물려받는 게 유산입니까? 네, 그런 게 아니라 바로 자녀들이 물려받는 것이 유산입니다. 유산을 물려주는 아버지의 자녀들이 이 유산을 물려받을 수 있는 자격이 있는 것입니다. 유산을 물려주는 자와 아무런 관계도 없는 사람은 이 유산을 상속받을 권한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땅을 기업으로 받는 복 있는 자, 곧 온유한 자는 어떠한 권세를 가지고 있어야 하는가 하면 바로 자녀의 권세를 가지고 있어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가족이 될 때만이 땅을 기업으로 상속받을 수 있고 온유한 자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들은 때때로 내 스스로가 좀 온유해지기 위하여 우리의 품성을 우리 스스로의 노력으로 열심히 갈고 닦아야 된다, 뭐 이렇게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성격을 열심히 바꾸고 화가 날 때마다 참아지지 않는 분노를 억지로 막 참아내면서 스스로 그렇게 열심히 노력하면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이 온유함을 혹시 가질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온유함의 가장 큰 특징은 먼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먼저 하나님의 가족이 되는 그 일이 이루어져야 온유함을 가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가족이 되지 않은 자, 예수 그리스도의 형제가 되지 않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자기가 하늘 가족임을 알지 못하는 자는 이 땅에서 아무리 스스로가 온유한 자가 되고자 하여도 예수님이 원하시는 그 온유함을 나타낼 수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1장 12절은 이렇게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여러분, 이 말씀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개인의 구주로 영접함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 온유함을 갖기 위하여 가장 먼저 요구되어야 할 사항이었습니다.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지 않으면 이 세상 그 누구도 온유함을 나타낼 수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개인의 구주로 영접한 자는 사실 무엇을 알고 있는 자들인가 하면 바로 예수님께서 먼저 우리들에게 온유함을 나타내 주셨다고 하는 사실을 알고 있는 자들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사실 우리들에게 온유함을 먼저 나타내 보이신 분이셨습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의 죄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채찍질하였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게 만들었지만 예수님께서는 그 모든 부당한 일들에 대하여 인내하시고 온유함으로 참아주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오늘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들의 죄를 사하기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시고 그곳에서 온유함을 먼저 우리들에게 나타내 보이셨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러한 사실을 알고 있는 사람들이 바로 예수님을 영접한 자들입니다. 나의 죄를 사하시기 위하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온유함을 나타내 보이셨다고 하는 사실을 아는 자들이 바로 예수님을 영접한 하나님의 자녀들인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들에게 사실은 온유함을 나타낼 필요가 전혀 없으셨지만, 그리고 온 우주의 거민들과 천사들도 우리 죄인들에게 온유함을 나타내야 하는 이유를 전혀 알지 못하였지만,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십자가에서 우리 죄인들을 향하여 온유함을 나타내 보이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 모두가 내가 아니라 예수님께서 먼저 우리에게 온유함을 나타내 보이셨고 또 우리를 용서하시고 구원하셨다고 하는 그 사실을 기억하는 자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의 가족이신 또 하나님의 독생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지구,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구라고 하는 땅을 기업으로 얻기 위하여 우리에게 십자가에서 온유함을 먼저 나타내 보이셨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할 때에 우리는 그때에 이제 다른 사람들에게도 온유함을 나타내 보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먼저 나에게 온유함을 나타내 보이셨고 나를 하나님의 가족으로 삼아 주셨다고 하는 사실을 생각할 때에 그때 나도 예수님께 받은 그 은혜를 다른 사람들에게 나타내 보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과에서는 그렇게 온유함을 이 땅에서 나타내 보인 많은 믿음의 조상들을 나열해 주고 있는데, 그 중에는 에스겔 선지자도 있고 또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였다고 기록되어진 모세도 있고 또 애굽의 총리가 되었던 요셉도 있으며 이 모든 사람들의 모본이 되어주신 예수 그리스도도 기록되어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 우리 교과에는 기록되지 않았지만 온유함을 그들의 삶 속에서 나타내었던 무수히 많은 믿음의 선조들이 우리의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그들은 모두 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하나님의 가족으로서 언젠가 저 하늘에서 만나게 될 자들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도 우리의 삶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따라 온유한 자가 되므로 성경에서 온유함을 나타내었던 수많은 믿음의 선조들과 한 가족이 되는 그런 놀라운 특권을 얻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먼저 예수 그리스도를 개인의 구주로 영접하고 그분이 먼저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나타내신 온유함을 기억하여서 이제는 다른 사람들에게 온유함을 나타내게 되므로 우리가 다 하늘 가족이 되어서 마침내 저 하늘에서 다 함께 만나게 되는 그러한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에도 하나님 안에서 서로가 서로를 가족으로 여기고 또 서로가 서로에게 온유함을 나타낼 줄 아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교과 공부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